안녕하세요. 콘솔 게임을 좋아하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가져온 따끈따끈한 작품은 게릴라 게임즈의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리뷰보다는 다른 주제로 초점을 두려고 합니다. 이번 신작은 소니의 퍼스트 제작사에서 그리고 2022년에 콘솔 triple A 게임의 발매 시작을 알리는 게임인데요. 풀 프라이스로 파는 전세대 리마스터와는 의미부터가 매우 다릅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아쉬운 것이 플스4와 플스5로 동시 발매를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본 신작 게임은 플스4가 베이스인 게임이라는 거죠. 최근 스파이더맨으로 잘 알려져 있고 스파이더맨2와 울버린을 개발 중인 소니의 퍼스트 개발사 중 하나 인섬니악 게임즈에서 플스5로 내놓은 라쳇 앤 클랭크 리프트 어파트나 다른 소니의 퍼스트 개발사와 달리 리메이크와 리마스터 작업을 하며 그 분야에 탁월한 능력을 가진 블루포인트 게임즈에서 플스5로 내놓은 데몬즈 소울 리메이크처럼 진정한 차세대 게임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플스5로 게임을 진행했을 때 게임의 그래픽과 프레임은 플스4 버전이랑 때깔부터가 다르고 듀얼센스 컨트롤러 맛을 볼 수 있지만 개인적인 시각적 측면만 보면 플스5로만 발매한 독점 게임들보다 만족도가 낮았습니다. 그러니 이번 신작을 구매하지 않으셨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판단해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추천 대상부터 말씀드리면 첫 번째 플스4 호라이즌 제로 던을 플레이하신 분들, 두 번째 오픈 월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 세 번째 플스5 성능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 제가 생각한 추천 대상 세 가지인데요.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하시는 분들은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를 이미 플레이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추천 제외 대상을 자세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전작이 있는 게임들은 전작의 대략적인 스토리를 설명해주는데요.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도 동일합니다. 하지만 원시 시대와 기계의 신기한 조합을 신기하게 버무려 놓은 세계관과 전작 NPC가 출연해서 치는 대사 내용이 본 작품을 처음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해하기가 힘든 부분이 여럿 있습니다. 그러니 매끄러운 게임 진행을 위해서 전작의 플레이 경험이 필요합니다.
게임에는 수많은 장르가 있습니다. 그 중에 컴퓨터의 사양이 올라감에 따라 부상하는 장르가 하나 있는데요. 그게 바로 오픈 월드 장르입니다. 요즘에는 콘솔도 사양이 높아짐에 따라 콘솔에서도 주류가 된 장르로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와 전작 제로던도 오픈 월드 장르를 가졌습니다. 문제는 요즘 오픈 월드 장르를 가진 게임이 정말 우후죽순 발매를 하고 있고 오픈 월드의 장르 특성상 긴 플레이 시간의 장점이 있지만 그 긴 시간 동안 플레이 방식이 동일해 지친다는 것이 단점이죠. 그런 점에서 오픈 월드 게임에 지친 게이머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물론 이번 신작은 그래픽과 세계관이 다른 게임보다 더 차별화되어 시각적으로 확실히 즐겁습니다만 그래도 플레이 자체는 어쩔 수 없네요. 개인적으로 많이 욕심을 부리자면 코지마 프로덕션에서 제작하고 플레이가 여러 의미로 아주 신선했던 오픈 월드 후판 게임 데스 스트랜딩처럼 플레이에 더 차별화를 줬으면 어땠을까요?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정말 매력적인 게임입니다. 그런데 게임 전체적으로 전작을 플레이를 하는 편이 이번 신작의 플레이 경험을 더 좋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지금 바로 구매해서 해보시라고 추천드리기가 조금 힘드네요. 무엇보다도 이 신작 이후로 엘든링, 트라이앵글, 그란투리스모 등 멋진 게임들이 순차적으로 출시할 예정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살지 말지 고민이신 분들이나 플스5를 아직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은 추후 시간 되실 때 전작을 하거나 플스5를 구매한 이후에 천천히 플레이하기를 추천드려요. 영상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